안녕하십니까. 뉴욕에서 밥벌이하고 살고 있는 로컬판다티비 로컬만판다 디렉터 외국인 노동자입니다. 스테이크계에는 피터 루거와 우프갱, 햄버거계에는 쉑쉑과 인앤아웃, 마트계에는 홀푸드와 트레이더 조. 대부분 사람들에게 비교되는 라이벌들이 있죠. 그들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거나 인정 못할 수도 있지만 어떤 분야에건 존재하고 있을 겁니다. 오늘은 맨해튼 베트남 쌀국수 더비전을 펼쳐볼까 하는데요. 대부분 맨해튼 베트남 쌀국수 추천할 때 제일 많이 언급되는 두 식당, Hello Saigon vs 사이공 쉑, 사이공 쉑 vs Hello Saigon 되겠습니다. 주작이라도 한 듯 Hello Saigon 구글 리뷰 사 점 사, 사이공 쉑 구글 리뷰 사 점 오, 심지어는 걸어서 일 분, 여기 아님 저기 가도 되고 저기 아님 여기 가도 되는 완전 라이벌 식당. 어느 한쪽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을지 모르겠지만 알게 모르게 신경 쓰고 있지 않을까 합리적인 의심을 해보는 바입니다. 두 식당 모두 워싱턴 스퀘어 파크 two blocks away 엔와이유 나와바 지역. 먼저 Hello Saigon 갔고요. 헬로 사이공을 먼저 간 이유는 차를 바로 그 앞에 주차했을 뿐 사적인 감정은 전혀 녹아들어 있지 않다는 점 먼저 알려드립니다. 오해 없으시길 바랄게요. 외부 모습입니다. Hello Saigon, how are you? I'm fine, thank you. And you? 까지 해야 될 것 같은 느낌이었고요. 아웃도어 테이블 운영하고 있습니다. 마치 like Christmas 같았고요. 분위기 나쁘지 않았습니다. 아무도 시키진 않았지만 굳이 두 가게 비교하게 되었고요. 객관적인 비교로 다음 뉴욕 방문하실 때 조금이나마 도움 드려볼까 합니다. 굳이 발벗고 나섰고요. 딱 간단히 mixed pho, 여기서는 pho Hello Saigon, rare flank steak, brisket and meatball 들어가 있다고 써있네요. 그리고 spring roll 춘권 딱 두 개만 놓고 비교 들어갑니다. Spring roll 먼저 나왔고요. 한국말로는 월남쌈, 요즘 말로는 베트남쌈 되겠습니다. 새우 네 마리야 멋지게 튀어나온 전구지, 아니 그 부추 인상적이었고요. 땅콩 소스 위에 mashed peanut 뿌려져 나옵니다. 바로 이어 Pho Hello Saigon, 이 집 시그니처 메뉴죠. 제공되는 야채, 향채와 숙주. 특이한 점은 레몬이 같이 나오네요. 레몬 나오는 집 흔치 않죠? 나만 이상한가? 원래 라임 많이 주지 않습니까? 이건 뭐 국룰이죠. 스리라차, 호이즌, hot pepper 소스 기본 세팅과 함께 수저, 소스 그릇까지 테이블 위에 늘 있습니다. 이건 정말 특급 비법인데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해 미친 비율 특제 소스 제조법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호이즌 소스 소스 그릇에 짜서 베이스를 다집니다. 최소 삼 초 이상 짜주셔야 베이스가 튼튼해집니다. 간혹 이 초씩 짤 때 있는데 그중 십 중 팔 구는 실패합니다. 그 뒤 손바닥 위에 올려놓고 평평하게 다져줍니다. 스리라차 준비해 주시고요. 베이스 위에 조심해서 V자로 짜줍니다. 그 후 이렇게 다 훅 한 번에 들어가 봅니다. 마 오다 주트. 이번 아이폰 십이에 새롭게 탑재된 서비스죠. 파이브지, 한국말로는 오지죠. 오다 주운 사랑다 특제 소스는 너나 먹으라며 거부. 먹는 내내 불편했고요. 바로 spring roll 리뷰 들어가겠습니다. 땅콩 소스 듬뿍 찍어서 한 입 딱. 아삭거리는 야채들과 간이 전혀 되지 않아 상당히 깔끔해서 식욕을 돌게 해주는데요. 식욕은 원래도 돌고 있었던 점은 굳이 강조하지 않겠습니다. 당연히 고급 새우는 아니겠지만 비린내나 잡내가 나지 않았습니다. Mixed pho입니다.
설명에 나와 있듯이 익지 않은 고기 올려져 나옵니다. 살짝 걷어 올려서 야채 깔아주고 국물 조금만 끼 얹어주시면 금방 익습니다. 걱정하지 않는 걸로 할게요. 제공되는 숙주 때려 넣는데요. 숙주가 어, 남자한테 안 좋은 영향을 미친다 뭐 어쩌다 하지만 제가 남자 하고 있어서 아는데 큰 영향 미치지 않은 걸로 실험 결과 나왔습니다. 숙주를 저렇게 때려놓고 먹어도 뭐, 응? 다, 그, 어? 뭐 합니다. 자신 있고요. 객관적인 판단을 위해 우선 면만 먹어보았고요. 입이 굉장히 예민한 편인데 제가 먹어본 결과 이 집은 밀면 아니고 쌀면 씁니다. 떡볶이 밀파, 쌀파 있지만 이 집 쌀국수는 쌀면 씁니다. 입맛이 거의 아마존 깊은 늪, 사람들 손길조차 닿지 않는 오지입니다. 객관적인 판단을 위해 국물만 따로 먹어보았고요. 어딜 내라도 떨어지지 않을 진함 느껴집니다. 제 기준 탑 파이브 안에 듭니다. 버림받은 소스와 고기, 면, 국물 함께 가겠습니다. 원래 짜게 먹는 거 안 좋아해서 소스 잘 안 먹지만 이 집 쌀국수는 쌀국수계의 평양냉면입니다. 향은 진하지만 맛은 슴슴합니다. 그게 무슨 말이야 하시는 분 계실 수도 있지만 내 말입니다. 그쵸? 평양냉면은 먹어본 적 없습니다. 참고 바랍니다. 입맛이 통 없어서 여기까지만 먹었습니다. 엄마가 음식 남기지 말랬는데 남은 거 싸달라고 했더니 눈으로 욕해주시네요. 쌀국수는 십사 불, 스프링롤은 칠 불. Hello Saigon이었고요. 사이공 쉑 리뷰 후 총평 들어가겠습니다. 로컬 판다 티비, 로컬만 판다 다음 편도 기대해 주십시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